안녕하세요. 오늘은 과자 먹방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와! 이거는 미국 과자인 것 같고요. 한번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뜯고 왔는데 상태가 좀 이상하네요. 제가 여기 조각들은 조금 먹었어요. 죄송합니다. 어쨌든 이거 말고 이 동그라미를 먹도록 하겠습니다. 무슨 맛일지 궁금하겠네요. 자, 이건 문방구에서 샀고요. 많이 많이 드셔보셨을 겁니다. 한번 먹어볼게요. 과자가 되게 얇고 약해요. 잘 부셔져요. 일반 과자보다. 맛은 있어요. 무슨 맛이냐면 감자, 생감자 있죠. 생감자에다가 소금을 조금 묻혀서 과자로 만든 것 같아요. 딱 그 맛이에요. 그러다가 팥가루를 좀 넣고 한 개 더 있는데 저거는 제가 영상 올리면서 먹도록 할게요. 이게 마지막이에요. <laughs> 먹는 일이라 집중해서 말도 못했네. 죄송합니다. 공부나 찌르라고. 다 먹었습니다, 여러분. 안녕.